서포 꿈속에서 꿈을 꾸다. 이성배. 노량 거친 물살이 섬을 만들고 또 그 섬이 섬을 낳았다. 초옥에 묵은 바람 켜켜이 쌓이고 파도는 자꾸 두꺼워진다. 생솔피죽에 물 마셔도 날개는 자라지 않는다. 동짓달 우물에 메어둔 보름달은 물 한 모금 마시고 이내 바다를 건너간다. 우주에서 보면 지구도 한 모퉁이 유배의 땅이다. 우리는 푸른 별에 유배된 애벌레이다. 언젠가는 허물 벗고 돌아갈 것이다. 잠 깨어 꿈 끝나고 꿈 끝나면 하늘로 돌아갈 나비이다. 버려도 지워지지 않는 번뇌, 씻어도 맑아지지 않는 본성, 두꺼운 고치처럼 허묘에 벗어두고 다시 꿈속으로 돌아가면 한평생 유배가 끝나고 마침내 날개가 돋는다. 해풍에 말린 어머니 더듬이 되어 병년 푸른 향기 따라 앵강만 건너 본지 풍광으로 날아가는 나비. 서포, 오늘도 꿈속에서 꿈을 꾸고 있다.